네, 안녕하세요. 오월 십일일 아, 일요일입니다. 아, 오늘도 어, 추천주 리뷰 시간을 한번 가져볼 텐데요. 어, 오늘 가져오고 나온 종목은 로빈후드 마케츠입니다. 그래서 백 달러까지 갈 수 있을까 하는 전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차트 한번 보시면 음, 한때 육십육 달러까지 갔다가 이십구 달러까지 조정을 받고서 이제 올라오는 그런 모습이고요. 현재는 두 배 정도 뛰었지만은 아직도 상승 여력은 충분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멤버십에서 추천 후에 사 거래일 정도 만에 십칠 퍼센트가 상승을 했었죠. 아, 그래서 한 요 정도 오월 오일 날 추천을 드렸던 것 같은데요. 어, 그때도 이제 사십 달러대였고 목표가는 한 오십오 달러까지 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거기서 이제 십자 캔들이 형성이 됐죠. 그래서 이제 목표가를 달성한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제 힘이 응집되는 구간에서 어, 빠르게 예, 눈치를 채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을 빨리 캐치를 하기 위해서 어, 몇 가지 포인트가 있죠. 첫 번째로는 이제 하락 또는 횡보 중에 연속되는 양봉이 보인다라는 거죠. 이렇게 횡보를 하고 있지만 어, 음봉으로 횡보하는 게 아니고 양봉이 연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저가와 종가의 차이를 어, 주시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가와 종가의 차이가 왜 중요한지 알아보겠습니다. 두 요소의 갭이 크다는 것은 이제 봉이 길거나 양봉의 경우 봉이 길거나 밑꼬리가 긴 것을 의미한다라는 거죠. 이렇게 보시면 횡보를 하고 있을 때 보시면요, 어, 저가하고 어, 종가의 차이가 뭐 삼, 사 퍼센트 이렇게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오 퍼센트도 차이가 나고요. 네, 그냥 오 퍼센트 정도 차이가 난다는 거는 어, 장중에 누군가 이제 수급이 계속 들어온다라는 거예요. 시가는 낮게 시작을 하거나 아니면은 좀 어, 조정을 받더라도 결국에는 종가를 끌어올린다라는 거죠. 그게 이제 양봉이 연속으로 나오는 원인이다 라고 볼 수가 있고요. 어, 이제 반대의 경우에는 어, 뭔가 경고 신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저가하고 종가가 거의 붙어 있다라고 한다면은 결국에는 연속되는 캔들이 하방으로 어, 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빨리 손실을 최소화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세 번째는 이제 아, 재상승을 할 때 단기 사이클에서 오십 퍼센트 이상 조정을 받지 않는다라는 거죠. 예, 그림을 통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사이클이 나오거든요. 상승이 했을 때 또 조정을 받고 올라가는데 요 조정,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죠. 조정의 폭이 그렇게 크지 않다는 거예요. 상승폭의 오십 퍼센트를 넘지 않는다는 거죠. 만약에 오십 퍼센트를 넘긴다는 거는 결국에는 이제 떠날 사람은 다 떠난다. 그리고 상승 여력이 줄어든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기 때문에 그 기준선을 한 오십 퍼센트 정도로 잡으면은 거의 정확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결국에는 이제 이 주가가 올라가는 상승하는 힘을 측정하는 아, 센서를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예, 그게 이제 민감할수록 어, 수익을 낼 확률이 높아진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로빈후드 마케츠가 어떤 회사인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어, 아마 좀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주식이나 코인 투자하시는 분들은 이제 다 알고 계실 텐데, 예, 자산관리 종합관리, 종합 플랫폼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주식, 선물, 옵션, 뭐 코인, 뭐 여러 가지를 다 예, 투자를 할 수가 있고, 뭐 자산관리도 도와준다고 해요. 그래서 국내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토스증권하고 상당히 많이 닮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다루는 범위로 볼 때는 토스보다 훨씬 넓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아주 미국의 대표적인 핀테크 기업이고, 어, 젊은 층에서 특히 많이 사용을 하고 있죠. 어, 시총은 한 육십오조 원 정도 되고요. 어, 이십사 년도에 이제 흑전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흑자 전환한 지가 한 다섯 개 분기 정도밖에 안 됐어요. 그래서 갓 흑전을 했기 때문에, 어, 변동성 측면에서, 어, 그 어떤 종목보다도 굉장히 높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어, 시총에 비해서 거래대금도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항상 그 거래대금 상위권 이렇게 보실 때, 예, 이 중에서, 어, 이 지금 천조대 기업들도 많죠. 예, 얘네랑 이제 같은 체급이 아닌데 여기 껴있는 그런 종목들이 있어요. 스몰캡들. 그런 종목들이 변동성이 상당히 뛰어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퍼도, 어, 삼십 정도 나오고 있는데요. 어, 매매하기에는, 어, 절대 나쁘지 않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퍼가 높다고도 볼 수 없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어, 피이알이라는 거는, 어, 수익이 없을 때, 예, 적자일 때는 계산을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이제 보통 흑전을 하게 되면은, 어, 퍼가 상당히 높습니다. 거의 비정상적일 정도로 높아요. 이제 갓 흑전을 하게 되면 수익이 얼마 안 되거든요. 예, 근데 이제 시총 높게, 예, 설정이 돼 있기 때문에, 예, 퍼가 이제 말도 안 되게 높은 경우가 많은데, 예, 로빈후드 마케츠는 어느 정도 안정화돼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퍼 부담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매매, 단기 매매 말고도 로빈후드 마케츠를 이제 장투로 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어, 이제 장투로 보는 포인트를 몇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이제 시총 대비 높은 거래 대금이다라는 거예요. 결국에는 이제 주가를 끌어올리기 위해서는 장기적으로 굉장히 많은 수급이 들어와야 되는데, 예, 그런 거에 대한 어떤 빵빵한 수급이 들어온다는 거죠. 그다음에 두 번째는 몇 안 되는, 어, 흑전한 기업이다. 갓 흑전한 기업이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예, 변동성을, 어, 굉장히 높게 내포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시장 기회로 인한 안전마진이 확보되어 있다는 겁니다. 지금 트럼프가 이제 의도한 건지 안 한 건지 모르겠는데 관세 전쟁으로 인해서 상당히 자산 가격을 많이 낮춰놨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은 전고점 육십육 달러였거든요. 예, 만약에 관세 전쟁이 없었으면 지금 뭐 칠, 팔십 달러까지 올라가 있었을 그런 가격이에요. 그리고 월봉 보시더라도, 어, 역사적 고점 팔십 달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당히 세일 기간이다. 지금 뭐 할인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런 게 오히려 이제 장투에서는 기회가 될 수 있거든요. 그만큼의 안전마진이 확보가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런 일시적 가격 조정에 좀 주목을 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로빈후드 마케츠가 코인에 대해서 사업 확장을 하고 있는데요. 어, 코인에 대해 코인이 이제 꾸준한 관심도가 증가를 하고 있다는 거죠. 뭐 한때는 뭐 비트코인 망한다 이런 얘기도 있었지만은 아, 아직도 건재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주가 상승에 한 몫을 하고 있고요. 어, 로빈후드 마케츠 같은 경우에는 어, 기관 보유 비중이 삼분의 이가 넘죠. 그래서 이런 것도 하나의 메리트로 작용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제 코인에 관심이 많다고 했는데, 에, 어, 로빈후드 마케츠는 이제 유럽 투자자들이 미국의 금융자산에 접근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블록체인 기반 프로그램도 개발 중이라고 하고요. 어, 두 달 후에 열리는, 어, 프랑스에 개최되는 암호화폐 행사에도, 어, 최선을 다해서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유럽 진출까지 이제 더해진다면은, 어, 상당한 가입자가 확보가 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 어, 우수한 실적에 주목할 만하죠. 실적 발표를 이제 최근에 했는데 한번 표를 보시겠습니다. 어, 이렇게 보시면은 최근에 이제 어닝 서프라이즈가 많고요. 어, 흑자 전환을 한 지가 거의 이제 여섯 개 분기, 육 분기째가 되고 있습니다. 그 전에 이제 적자 폭이 컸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흑자 전환 서프라이즈가 나왔는데, 예, 전년 동기에 비해서 많이, 많이 성장을 했어요. 많이 성장을 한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잠깐 그 로빈후드의 홈페이지도 보시면요. 이렇게 이제 요즘 이제 젊은 층, 젊은 세대를 공략을 하기 때문에 홈페이지도 굉장히 그 깔끔하게 세련되게 나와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뭐 암호화폐, 뭐 퇴직연금, 옵션 선물, 뭐 은행업에도 진출한다고 하고요. 그래서 뭐 다양한 섹터에서 이제 자산, 자산에 관련된 투자, 자산관리 이런 서비스를 어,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분기에 에, 구억 이천만 달러의 매출을 기록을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전년 대비 오십 퍼센트 증가하고 있고요. 어, 주당 순이익도, 어, 두 배 가까이, 예, 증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뭐 매출과 실적, 매출과 수익이 함께 증가한다면은 사실 투자를 안 할 이유가 없습니다. 예, 그런 기업이 뭐 사실 주식시장에서 가장 좋은 기업이다라고 말을 해도 과언이 아니죠. 어, 그리고 이제 주목할 점은 영업이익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거의 사십 퍼센트에 육박을 해요. 예, 그럼 상당한 어떤 메리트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리고, 어, 실제로 영업이익률이 전년 동기에 비해서 또 증가를 하고 있어요. 예, 그것도 상당히 좋은 점입니다. 그리고 이제 캐시 플로우, 어, 현금 흐름이, 예, 적자에서 또 흑자로, 어, 전환을 했죠. 그래서 육억 삼천만 달러 정도를 보유하고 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씨이오 블라드 테네프가 얘기를 했는데, 예, 선물 거래, 예측 시장, 그리고 확장된 레전드 플랫폼이라고 있대요. 그래서, 어, 여기서 이제 새로운 서비스의 효과를 강조를 했습니다. 특히 이 플랫폼이 주식 옵션, 암호화폐 전반에 걸쳐, 어, 두 자릿수 거래량 성장을 견인했다. 그래서 요런 이제 증권사 플랫폼, 자산관리 플랫폼, 투자 플랫폼 요런 거는, 어, 거래 대금이 생명이거든요. 그래서 거래를 많이 하고 뭐 단타를 많이 치고, 어, 요런 게 결국에는 수수료 수익으로 연결이 되겠죠. 그래서, 어, 이런 거래량 성, 성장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어, 주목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활발한 트레이더를 위한 추가 기능 출시, 그리고 골드 구독자 수의 두 배 증가는 거래 기반 수익 증가와 점유율 확대에 기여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향후에는 어, 은행이라든지 자문 서비스, 그리고 해외 확장을 통해서 어, 금융 생태계 확장에 집중할 것이다. 어, 그래서 장투를 하더라도 충분한 비전을 갖춘 기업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장성이라든지 수익성이라든지 어, 어떤 관심이나 주목도, 그다음에 수급, 이런 모든 어, 측면에서 어, 굉장히 높은 점수를 줄 수 있는 종목이다. 그래서 어느 정도 지금 바닥에서 상승을 했지만은 어, 백 달러까지 갈 수 있느냐라고 물어본다면은 어, 저는 이제 시간만 주어진다면 충분히 갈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비트스탬프 인수, 그다음에 이제 로빈후드 뱅킹이 출시가 된다라고 해요. 그게 이제 회사의 장기 전략의 핵심이다 라고 어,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한번 어, 집중을 해서 어, 잘 성장을 해 나가기를 기대를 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로빈후드 마켓츠에 대해서 한번 리뷰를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